네, 안녕하세요. 다이나핏 트레이너 김정후입니다. 다이나핏 엘리트아카데미 세 번째 시간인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가슴 운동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멋진 가슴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? 첫 번째 동작으로 스트레칭할 겸 웜업 운동으로 푸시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바른 푸시업 자세로 십 회에서 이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다음 동작은 벤치프레스입니다. 네, 초보자들이 처음부터 플랫 벤치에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면 굉장히 부상의 위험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피트니스에 있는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동작은 벤치에 누운 상태에서 견갑골을 확실히 잡아주고 피킹시켜준 상태에서 내릴 때 가슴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가슴으로 당겨주시고 위로 수축할 때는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수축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는 이제 그럼 스미스 머신으로 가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동작은 덤벨 프레스입니다. 초보자분들은 낮은 무게의 덤벨부터 시작하시면 좋습니다. 손목 부상 방지를 위해 아대를 착용해 주시면 더욱 좋겠죠? 네, 좀 전에 진행했던 벤치프레스와 같이 너무 허리를 들지 말고 견갑을 확실하게 잡아준 후 이완할 때는 당긴다는 느낌, 수축할 때는 수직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십 회에서 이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다음 동작은 케이블 크로스오버라는 동작인데요. 피트니스에 있는 케이블 머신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. 네, 양손에 케이블 그립을 잡은 후 앞으로 당겨옵니다. 자, 이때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등을 곧게 펴주시고요. 가슴이 모인다는 느낌으로 가슴 안쪽까지 자극이 들어오도록 수축시켜줍니다.
자, 이렇게 십 회에서 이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이전에 진행한 케이블 크로스 오버의 동작은 가슴 하부에 집중할 수 있는 운동이었다면 이번 응용 동작은 가슴 상부에 집중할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알려드린 가슴 운동 루틴으로 올바른 자세, 규칙적으로만 해주신다면 멋진 가슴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운동 전후에는 꼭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다이나핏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